안녕하세요. 축구화의 모든 것 올댓부츠입니다. 오늘은 명품백 같은 축구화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박스만 봐도 명품백 같죠? 이 축구화는 포그바의 7번째 시그니처 축구화입니다. 하나는 FG 버전, 하나는 TR 버전입니다. 포그바의 7번째 시그니처 프레데터 20 플러스 FG 버전과 프레데터 20.1 TR 버전입니다. 두 버전이 상반된 색으로 나왔네요. FG 버전은 블랙 컬러에 골드 컬러가 포인트로 사용됐고, TR 버전은 흰색을 주로 사용했고 블랙 컬러와 골드 컬러를 포인트로 사용했습니다. FG 버전부터 디테일하게 볼까요? Upper 전체에 포그바의 시그니처 로고가 골드 컬러로 새겨져 있습니다. 마치 명품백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디자인 같네요. 자세한 모습을 디테일하게 살펴볼까요? 다음은 TR 버전입니다. TR 버전은 포스트 범위에 포그바의 시그니처 로고가 빼곡하게 새겨져 있네요. TR 버전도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